조계사에 처음 온 날이 기억이 납니다. 산중사찰에도 담장이 있는데 담장이 없는 도량이 참으로 신기했습니다. 마당을 가로질러 출근을 하는 사람, 점심시간에 지친 몸과 마음을 쉬려오는 사람, 호기심 어린 시선으로 원더풀을 외치는 관광객들까지 수많은 사람이 오고 가는 도량을 보면서 도심 한가운데 있는, 어쩌면 조계사는 누구나 자유롭게 부처님의 세계로 들어올 수 있는 도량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불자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한국 불교의 총본산으로 자리매김한 조계사. 조계사는 한국 불교의 정수를 느낄 수 있는 도량이자 역사와 문화를 대표하는 공간으로서 신도들은 물론 시민과 관광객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다. 조계사가 이토록 큰 사랑을 받는 이유는 무엇일까? 신행과 수행 공간을 넘어 일상에 지친 이들에게는 여유로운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 한류를 좋아하는 관광객에게는 K문화와 K불교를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조계사는 서울 중심에 자리한 도심 속 불국토다. 도량 구석구석마다 역사의 숨결이 살아있고 사람들의 발길이 내내 이어지는 곳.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조계사를 잘 정비하는 것은 미래 불교를 위한 당연한 소임이다. 한국 불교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상징하는 총본산 조계사의 성역화는 모든 불자들의 바람이기도 하다.
조계사 도량에 익숙해질 때쯤 한 가지가 마음에 걸렸습니다. 많은 이들이 조계사를 불교의 얼굴로 바라본다는 것을 알면서 고민은 시작되었습니다. 과연 조계사가 총본산의 이름에 맞는 품격을 갖춘 가람일까 생각하자 고민은 더 깊어졌습니다.
조계사는 천년이 넘는 우리 불교의 역사를 대표하는 총본산이지만 한 번도 제대로 된 도량과 전각을 가져본 적이 없다.
총본산 건립을 위해 대웅전을 마련한 것은 1938년. 그 후 각황사와 태고사를 거쳐 조계사의 이름을 갖게 된 것은 1955년 한국전쟁 직후였다. 하지만 수십 년이 지나도록 대웅전 한 채만 있을 뿐 조계사 어디에도 부처님의 따뜻한 품을 닮은 공간은 없었다. 일주문이 없으니 조계사가 부처님 도량이라는 것조차 모르는 사람도 많았다. 시간에 쫓긴 사람들은 대웅전 앞을 지름길 삼아 총총걸음으로 가로지를 뿐이었다. 이를 안타까워하는 불자들의 마음이 부처님에게도 전해진 것일까? 2000년 조계사 대웅전과 탱화, 목조 석가모니불이 문화재로 지정되고 조계사에 대한 관심도 뜨거워졌다. 그렇게 시작된 일주문 불사는 2006년 마침내 완공되었다. 대웅전이 건립된 지 68년 만에 일주문 현판이 걸린 것이다. 대한불교조계종 총본산 조계사. 하지만 조계사 일주문의 온전한 모습을 보기란 어려웠다. 일주문의 한 자락이 오래도록 커다란 그림자에 가려졌기 때문이다.
일주문이 가려진 사찰이 세상에 어디에 있을까요? 일주문은 부처님의 세계로 들어가는 입구이자 도량의 대문입니다. 조계사 일주문을 볼 때면 항상 마음이 아팠습니다. 오랜 세월 많은 스님과 불자들이 간절한 정성과 원력으로 건립한 일주문의 한 구퉁이가 기약 없이 가려져 있다는 것이 부처님께도 조계사 가족들께도 늘 죄송한 마음이었습니다.
총본산 조계사 성역화는 작은 빗방울들이 모여 바위에 구멍을 뚫고 작은 개울이 바다로 향하는 여정이다. 그 모든 과정에 부처님의 자비와 가피가, 불자들의 정성과 원력이 함께한다. 사찰에 너무나 당연히 있을 거라 여겼던 대웅전과 일주문이 총본산 조계사에서는 참으로 힘들고 더디게 세워졌다.
어쩌면 어려움이 많았기에 총본산 조계사 성역화는 불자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주었는지도 모른다.
조계사에 온 뒤 하루도 빠짐없이 부처님께 기도하며 불자들의 염원을 전했습니다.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 싶은 날도 많았지만 그때마다 부처님이 등을 어루만지시며 힘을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부처님의 가피와 조계사 가족들의 마음이 모여 불기 2566년 동양금박 매입을 이루었습니다. 조계사 일주문이 두 팔을 크게 벌리고 모든 사람을 부처님의 품으로 따뜻하게 맞이할 생각을 하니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불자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와 정성이 바위를 뚫었으니 이제 총본산 조계사는 불법의 바다로 나아가는 물길을 열 것입니다. 총본산 성역화 불사에 마음을 모아주신 모든 불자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일주문 한 귀퉁이를 가리고 있던 동양금박 매입은 총본산 조계사 성역화 불사의 새로운 시작이다. 활짝 열린 일주문과 함께 조계사는 한국 불교 중흥의 황금빛 미래를 열어갈 것이다.